당신의 성공을 방해하는 결정장애, 기억력 저하, 만성피로에 대한 해결책, 최강뇌 연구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강뇌 연구소 브레인 트레이너 노형철입니다. 성공을 위해선 정확한 상황 판단과 의사결정, 그리고 집중력과 행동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요즘 현대인들은 결정장애, 기억력 저하, 풀리지 않는 만성피로를 대부분 경험하고 있죠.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낮 동안의 뇌활동 정도와 직결되는 수면을 살펴봐야 됩니다. 수면의 질이 떨어지거나 수면 시간이 부족하면 뇌는 그것을 보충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밤샘을 하면 눈꺼풀이 천근만근 무거워지는 것도 그 때문이죠. 수면을 통해서 육체적인 피로를 해소할 뿐만 아니라 신체의 호르몬 대사, 면역 기능을 원상태로 회복합니다. 잠을 자면서 하루 동안 뇌가 받아들인 정보를 처리하고 저장하며 뇌가 활동하면서 생긴 노폐물을 처리합니다. 그래서 우리 뇌가 밤에 부족한 수면을 낮에 채우려고 하는 겁니다. 낮잠을 자지 않더라도 뇌 기능을 떨어뜨려 계속 휴식 모드로 가게 되는 것이죠. 이때 생기는 대표적인 현상이 바로 결정장애, 기억력 저하, 만성피로입니다. 그래서 최강뇌 연구소 수면관리를 통해 이 문제의 해결책을 찾아봅시다. 지난 편에서 말씀드린 브레인 트레이너 다이어리 수면관리 노트 작성해 보셨나요? 매일 수면 상태를 기록해 보셨다면 그것에서부터 변화를 경험하신 분도 계실 텐데요. 자신이 체험한 변화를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더 본격적인 수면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생활 속에서 흔히 갖고 있는 습관 몇 가지만 변화시켜도 뇌 컨디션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향을 많이 주는 다섯 가지, 이것을 관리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밤에 쬐는 빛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블루 라이트, 청색 계통의 빛인데요. 수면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는 멜라토닌은 청색 빛을 보는 순간 그 분비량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즉, 잠이 쉽게 들지 않는 것이죠. 블루 라이트는 일반적으로 밤에 켜는 조명에서 많이 방출되지만 특히 현대인들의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컴퓨터 모니터, 스마트폰에서도 방출된다는 사실을 꼭 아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야식입니다. 수면 시간 직전에 먹는 음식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장기의 움직임과 호르몬 대사를 일으켜서 뇌의 휴식 모드를 방해합니다. 가급적 취침 네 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스트레스가 없기란 쉽지 않은데요. 특별히 인간관계에서, 일에서, 가정에서 신경 써야 할 일들이 생기면 큰 영향을 주게 되어 있죠. 어떤 경우에는 너무 설레거나 즐거운 일도 일종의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소풍 가기 전날 밤 설레는 마음에 잠을 설친 경험도 있으실 거예요.
네 번째는 카페인, 음주, 흡연입니다. 카페인은 수면을 이끌어내는 아데노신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커피를 하루 세 잔 이상 마시거나 늦은 오후 또는 저녁에 마시는 것은 수면에 영향을 줍니다. 흡연과 음주 또한 수면을 지속할 수 없게 만들어서 숙면을 방해하는 요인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과도한 운동 또는 부족한 운동입니다. 수면을 취하기 전 너무 과도한 운동은 심부 온도를 높여서 잠이 드는 것을 방해합니다. 반면에 활동량이 적어 운동이 부족하게 되면 그 또한 수면압이 떨어지게 돼서 잠을 방해하는 요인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빨리 걷기의 강도로 운동을 하신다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물론 취침 두세 시간 전에는 운동을 끝내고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밖에도 환경적 요인으로 온도, 습도, 소음, 불쾌한 냄새, 통증, 불편한 침구 등의 다양한 요인으로 수면을 방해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요인들을 지식으로 아는 것만으로는 변화가 없습니다. 실제로 자신이 그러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트레이닝 도구 비티디를 사용하여 내가 어떻게 수면을 취하고 있는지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은 이전에 만들었던 칸에 한 칸을 더 만들어서 만약 그날 수면이 만족스럽지 못했다면 방해했던 요인 세 가지를 새로운 칸에 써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요인을 참고하시고요. 없으시면 안 쓰셔도 괜찮습니다. 한 가지, 두 가지 요인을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뒤에 남은 마지막 칸에는 자신의 느낌을 쓰는 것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최강뇌를 만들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여러분의 수면 패턴에 대한 성찰과 개선책을 찾는데 이 칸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잠은 열심히 학습하고 노력해서 얻는 능력이 아닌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갓난아기는 배우지 않아도 잠을 그렇게 잘 자잖아요. 오늘 말씀드린 수면 방해 요인을 잘 관리하고 숙면을 취하셔서 좋은 뇌 컨디션을 꼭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정장애, 기억력 저하, 만성피로 해결의 실마리를 수면에서 찾으세요. 당신도 최강뇌가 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최강뇌를 만들기 위한 정보와 두뇌 훈련법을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